1차 방정식 x 빼기 y는 a와 ax 더하기 2y는 b의 해를 구하기 위하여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렸더니 오른쪽 그림과 같았다. 이때 상수 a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이 1차 방정식의 해는 이 1차 방정식을 각각 그래프를 그린 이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와 같기 때문에 현재 교점의 좌표가 2,1이다 라고 하는 것은 연립방정식의 해가 x는 2와 y는 1이다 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. 따라서 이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 모두 다 x는 2, y는 1을 해로 갖는 것이기 때문에 각각 대입해줘 보면은 먼저 첫 번째 x 빼기 y는 a에다가 대입해줘 보면 2 빼기 1이 a이기 때문에 a는 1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고, 두 번째 식인 ax 더하기 2y는 b는 현재 a가 1이기 때문에 x 더하기 2y가 b이고 여기에 2,1을 대입해줘 보면 2 더하기 2가 b로 b는 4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본 a 더하기 b의 값은 5입니다.